혐한의 민낯이 일본 한인마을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무한도전에도 소개되었던 재일조선인 마을인 우토로 마을 방화 사건의 범인이 체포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재일본 대한민국 민단 히라오카 지부에 해머를 투척한 증오범죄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에 일본 사회 속 반한 움직임을 경계하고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행사가 현지 시민단체 주최로 지난 26일에 열렸는데요. 그런데 이 행사에 대한 일본 누리꾼들의 반응은 아주 부정적이었습니다. 일본인의 지지를 받지 못하는 이 시민단체는 대체 어떤 단체인지 모르겠다며 증오의 원인을 이해하고 개선하지 않으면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는 댓글들을 남겼는데요. 또한 내 감정에 충실하고 싶다. 증오범죄는 나쁘지만 증오심은 통제할 수 없다 등 한국에 대한 노골적인 증오를 표출하는 댓글도 있었습니다. 대체 어떻게 이런 끔찍한 증오범죄가 잇따라 일본 한인마을에서 일어난 것인지, 또 이런 혐한 증오범죄에 대한 일본의 반응은 어떤지 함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9월 NHK 산케이 신문 등에 따르면 올해 8월 30일 일본 도쿄 우토로 마을 빈집에 불을 지른 혐의로 아리모토 쇼고가 지난 6일 체포되었다고 합니다. 이 용의자는 재일본 대한민국 민단에 불을 지른 혐의로 이미 기소된 피고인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수사 관계자에 따르면 그는 혐의를 인정하고 일본인의 주목을 끌고 싶어서 불을 질렀다고 진술했다고 하는데요. 당시 화재로 우토로 마을의 주택과 창고 등 건물 총 7채가 화재 피해를 입었고 다행히 부상자는 없었다고 합니다. 용의자는 이중 빈집 한 채에 불을 질렀다고 밝혔는데요. 화재로 내년 4월 우토로 평화기념관 개관을 위해 보관하고 있던 일제강점기에 이주해 정착했던 재일조선인의 역사를 담은 자료 약 50점이 소실됐다고 합니다. 경찰은 이번 사건 배경에 차별적인 사상이 있는지 여부를 포함해 자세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를 이어 지난 19일 주 오사카 대한민국 총영사관은 대한민국 민단 오사카 히라오카 지부 사무실에 해머가 날아들어 유리창 등 기물이 파손된 사건이 벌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영사관과 민단 측에 따르면 사무실 1층에 해머가 떨어져 있고 유리창이 파손된 현장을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해머는 창문 유리를 뚫고 사무실 안쪽으로 떨어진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다행히 사람이 없어 부상자 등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최근 재일동포를 겨냥한 증오범죄 추정 사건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 재일동포 사회 내 불안감이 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주 오사카 영사관 측은 오사카부 및 부경찰청 고위 인사를 만난 자리에서 이번 사건이 평소 휴대하지 않는 흉기를 이용했다는 점에서 계획적, 악의적 범죄로 볼 수밖에 없다며 당국의 엄중하고 단호한 대응을 요청했다고 하는데요. 또 구체적으로 경찰 당국의 신속한 수사 및 범인 체포뿐 아니라 오사카부 내 재일동포 관련 시설 및 학교 등에 대한 보안 강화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이에 오사카부는 당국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민단지부에서 이런 일이 발생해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하며 재발 방지를 위한 노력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재일동포단체와 일본의 시민단체 등은 이 같은 hate speech 가두 시위를 계속 용인해온 분위기가 이번 사건 같은 hate crime으로 이어졌다고 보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정 집단을 겨냥한 차별 혐오 발언을 뜻하는 용어인 hate speech의 피해자는 주로 재일조선인 후손들이라고 합니다. 교도통신에 따르면 일본 시민들이 참여하는 교토부, 교토시의 유효한 hate speech 대책 추진 요구 모임은 이날 교토시에서 우토로 마을 방화 사건과 관련한 집회를 열었다고 하는데요. 이날 행사에 온라인으로 참여한 우토로 출신의 구양옥 변호사는 가장 무서운 것은 일본 사회의 무반응이라며 이번 우토로 마을 방화가 특정 민족 멸시에서 비롯된 증오범죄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내 몸이 타오르는 것 같았다. 우리는 살아선 안 된다는 것이냐고 반문하고 증오범이 있지만 그것에 반대하는 세력도 있다는 사실을 일본 사회가 알게 해야 한다고 했는데요. 주최자인 이타가키 류타 모임 공동대표는 방화 용의자의 범행 동기를 확실하게 규명해 엄정하게 심판하는 것이 앞으로 증오범죄를 막는 억제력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교도통신은 온오프라인으로 개최된 이날 집회에 약 450명이 참가해 증오범죄의 근절을 호소하는 성명을 채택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혐한 증오 범죄 피해자들의 간절한 호소에도 일본 누리꾼들은 문제인식을 하기는커녕 증오는 어쩔 수 없다는 냉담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본 누리꾼들은 26일 집회를 주최한 시민단체가 일본인의 지지를 받지 못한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 누리꾼은 어디 시민단체냐는 비아냥거리는 댓글을 남겼고 약 5,000명의 사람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다른 일본 누리꾼은 반대로 한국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면 어떤 반응을 보일 것인가? 일본은 민주적이어서 좋다는 증오범죄가 일본에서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을 찬양하고 오히려 또 다른 혐한을 조장하는 댓글을 남겼습니다. 또 한 누리꾼은 증오는 절대 안 되지만 증오하는 이유를 제대로 이해하고 개선하지 않으면 증오는 사라지지 않는다며 증오범죄의 원인을 피해자들에게 전가시키는 댓글을 남겼습니다. 이를 이어 상호주의를 내세우며 왜 일본 측에만 멈추라고 하냐는 방귀 낀 놈이 성내는 듯한 댓글을 남긴 누리꾼도 있었는데요. 심지어 자신의 감정에 충실하고 싶다며 증오범죄는 좋지 않지만 증오심은 통제할 수 없다고 노골적으로 증오심을 드러내는 누리꾼들도 있었습니다. 관련 댓글들을 소개합니다. 어디 시민분 단체예요? 일본인으로부터 지지를 받지 못하는 일본 시민단체는 뭐야?
내 감정에 충실하고 싶다. 증오범죄는 당연히 안 되지만 증오는 억누를 수가 없다. 반대로 이웃나라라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 일본은 민주적이어서 좋네요. 일본 측만 그만두라고 해서 보통은 그렇죠라고는 할 수 없잖아. 상호주의를 부탁드립니다. Hate는 절대로 안 되지만 hate가 일어나는 원인을 제대로 이해하고 개선하지 않으면 hate를 하는 패거리는 사라지지 않는다. 원래 일본인 치고 우토로라는 게 뭔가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더 적은 것 같아. 들어보지도 못했다는 사람도 많지 않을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